아, 이쁘네요. 내 안에 알을 자, 여기다 넣겠습니다. 지금 수선화가 이 화분에다 이쁘게 심으려고 하는데, 아이고, 이게 흙이 모자라네요. 제가 흙 한번 가져오겠습니다. 아이고, 이거 이 금구리 그린토인데 여기다 채우고, 네. 아, 그래, 된다. 자, 어디, 잠깐, 아이고, 이게 또 흙을 더 넣어야 되겠네요. 자, 흙을 좀 더 가져가겠습니다. 예, 흙냄새가 나네요, 흙냄새. 이것도 빼서 흙을 채워요?
네, 흙을 채우면 되겠네요.
이거는 뭐, 이름 뭐예요? 덴드라비?
꽃이 향기가 너무 좋죠?
네, 안 빠지는데? 어우, 냄새가 향기롭네요.
어떤 냄새가 납니까?
라일락 향기가 나요.
그래요? 색깔도 이쁘네. 난리락 같네, 정말. 예.
자, 자리를 잘 잡았으니까 이제 이쁘게 자라라고 여기다 옮겨놓겠습니다. 이야,
흙도 7,000원씩 팔더라고요. 흙도 굉장히 좀 비싸요. 요새 흙이 참 귀하더라고요.
이게 비료죠? 비료?
예, 일단은 이제 그 천연 비료죠. 혼합.
그럼 비료를 따로 안 줘도 되나요?
예, 안 줘도 됩니다. 그건 이제 천연 퇴비처럼 만든 혼합 비료이기 때문에 아주 잘 자랄 겁니다.
예, 라일락.
뿌리가 잘 자라가고 지금 정성껏 거실의 꽃향기로 진동할 것 같아요.
향이 너무 좋네요.
네.
아, 오늘 너무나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. 아, 꽃처럼 그냥 웃는 미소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. 아, 우리 천사님들이 꽃향기에만 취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식목일 날 너무나 수고 많이 했습니다. 수고 많이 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